잠언 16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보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서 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아멘. 네, 이번에 함께 기도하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예배당에는 항상 한 20명 정도 이렇게 모입니다. 또 영상을 보며 기도하는 분들도 20명 안쪽이에요. 뭐 15명, 18명 이렇게 20명 안쪽이 모여서 기도합니다. 이렇게 볼 때 우리 교회에서 기도회가 있을 때 거의 매번 같아요. 기도하는 사람들만 기도합니다. 그래서 한 40명, 45명 이런 선에서 기도하시는데, 뭐 영상을 볼 때 부부가 같이 볼 수 있으니까 좀 더 될 수는 있겠지요. 여러분의 기도가 헛되지 않은 것을 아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에 선하게 응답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매년 느끼는 바입니다만은 연말이 되면 한 해를 마감하면서 후회를 많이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더 감사가 더 많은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편이십니까? 후회가 많으세요? 감사가 많으세요? 어떤 사람은 후회가 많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감사가 많을 것입니다. 감사가 많다고 해서 감사한 일만 있었던 것은 아닐 게 분명하지요. 분명히 좋지 않은 일도 있었을 겁니다. 마음 아픈 일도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참 감사하면서 마무리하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일반적으로는 후회를 많이 하지 않는가, 아쉬워하는 것이 더 많지 않은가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후회하지 않고 감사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금년 12월에 또 그럴 겁니다. 후회하든지 감사하든지 또 어떤 식으로든지 마무리할 거예요. 후회 없이 감사함으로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을 잘 살아야 됩니다. 오늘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고 최선을 다하고 살아야 돼요. 물론 최선을 다했다고 해서 성과가 다 좋은 것은 아니지요. 그래도 최선을 다한 사람은요, 자기가 기대하는 성과를 이루지 못했다고 해도 마음에 뿌듯함이 있습니다. 아, 나는 할 만큼 했다 하는 뿌듯함이 있어요.
그리고 좋은 성과를 얻어도 최선을 다한 사람들이 없습니다. 대개는 그래요. 최선을 다하신 분들이 좋은 성과를 보죠. 그래서 올해 신년 기도회는 오늘의 삶에 대해서 초점을 맞춘 겁니다. 경건에 힘쓰자고 했습니다. 오늘. 그리고 오늘 은혜를 구하고 살자고 했어요. 지혜를 배우자고 했습니다. 오늘 미루지 말고. 또 오늘에 성실하자고 했습니다. 성실. 성실한 사람은요, 천재도 못 이겨봅니다. 천재도 못 이겨봐요. 사람이 성실한 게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좀 빨리 부자가 됐으면, 속히 부자가 됐으면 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만, 잠언을 보세요. 속히 부하려고 하는 자는 망할 것이요, 충성된 자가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충성된 자는 성실한 자예요. 대개 우리말 성경은 이 성실을 충성으로 다 번역해 놓았습니다. 근데 원문에 보면 그것은 성실을 말합니다. 성실. 성실한 자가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빨리 부자가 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성실하게 살려고 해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죠. 그러면 그렇게 하다 살다 보면은 하나님이 세상 만사를 때를 정하시고 그 때를 아름답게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그 아름답게 하신 것도 보게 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오늘을 믿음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경건에 힘쓰고 은혜를 구하고 지혜도 배우고 오늘을 성실하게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은요, 맡기고 살라는 제목으로 설교하겠습니다. 맡기고 살아라. 맡기고 살아라. 맡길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오늘을 잘 산다고 해서 걱정되는 일이 안 생길까요? 두려운 일도 안 생기고 하는 일마다 평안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잘 되는 일도 있을 것이고 안 되는 일도 있을 거예요. 그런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걱정을 안 하고 살겠는가? 어떻게 해야 걱정하지 않으면서 잘 살 수 있을까요? 본문은요, 그와 같은 주제에 대해서 답합니다. 먼저 1절을 보실까요? 1절 다 같이 보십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서 나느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죠? 그렇죠? 다 잘 아는 구절이에요. 마음의 경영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경영이라고 하는 말은요, 이렇게 해야 잘 되겠는지 저렇게 해야 잘 되겠는지 고민하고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일을 할 때는요, 이렇게도 생각해보고 저렇게도 생각해봐야 됩니다. 그것은 잘하는 거예요. 그것 자체는 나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도요, 잘 되는 일이 있는가 하면 안 되는 일도 있어요. 잘 됐을 때 왜 잘 됐다고 생각할까요? 내가 똑똑해서? 내가 믿음이 좋아서? 기도를 많이 해서? 내가 착하게 살아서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어 주셨다라고 생각할까요? 말의 응답이라고 하는 것은요, 좋은 성과를 말합니다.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하다가 잘 됐어요. 좋은 성과가 나왔습니다. 그것을 보고 말의 응답이라고 합니다. 좋은 성과를 얻었다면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요. 내가 똑똑해서 잘 됐구나. 내가 판단을 잘해서, 역시 내가 판단을 잘해서 똑똑해서 이 일이 잘 됐구나. 아니면 내가 착하게 살기 때문에 하나님 이렇게 보고 주셨구나. 하나님 잘 되게 하셨구나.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지요. 그럴까요? 자기가 똑똑해서 잘 됐고, 자기가 믿음이 좋아서 잘 됐고, 착하게 살아서 잘 됐을까요? 하나님은요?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실까요? 16장 2절을 보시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뜻으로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다 같이 보겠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아멘. 자기 생각에는 자기가 깨끗해서 잘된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심령을 감찰하시면 깨끗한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없어요. 자기가 기도를 많이 해서 믿음이 좋아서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잘 됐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이 심령을 감찰하시면 우리가 그렇게 믿음이 좋고 그렇게 착한 일을 많이 하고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해서 잘 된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뜻으로 2절에 말씀한 겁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거룩해서 잘 되고 자신이 똑똑하거나 믿음이 좋아서 잘 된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줄 모르는 것이죠. 하나님 은혜로 되는 것을 모르는 것이죠. 굉장히 인본적이고 인간중심적인 생각이죠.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거예요. 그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기도했는데 안 되는 것도 있잖아요. 어떤 것은 기도도 많이 안 했어요. 근데 이루어지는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어떤 기도는요, 하지도 않았어요. 아, 기도해야 되겠다 마음만 먹었는데 이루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보세요. 이것을 가지고 내가 기도를 많이 해서 됐다고 말하면 되겠습니까? 그것이 이루어졌다면 말의 응답은 누구로부터 나온다고요? 여호와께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아는 것이죠. 그러기에 그걸 아는 사람은 자기가 똑똑한 것을 믿고 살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보다는 자신이 명철한 거 많은 사람들이 인정할지라도 자기 명철한 거 믿고 살려고 하질 않아요. 항상 하나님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고 살지요. 그게 믿음이에요. 은혜를 아는 것이 믿음입니다. 내가 잘해서? 내가 뭘 많이 해서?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또 어떻게 생각이 되는가? 이것이 잘 될지 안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불안할 수 있고 걱정이 될 수 있어요. 염려가 많이 되는 경우지요. 그렇다고 해서 염려하고 사는 것은 믿음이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염려하고 사는 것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도요, 누가 인사말할 때, 누가 그 대답할 때도 목사님 염려 덕분에 잘 됐습니다. 목사님 염려 덕분에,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염려해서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되는가? 그런 경우에 필요한 것이 맡길 줄 아는 거예요. 맡기고 살아야 됩니다. 3절에 보실까요? 3절에 그처럼 말씀합니다. 다 같이 보겠습니다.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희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아멘. 너의 행사를, 너의 해야 될 일을 어떻게 하라고요? 여호와께 맡겨라. 맡기고 살라고 합니다.
너의 행사를 맡기라. 여호와께 맡기라. 맡기라고 하는 말은요, 구르다, 굴리다는 뜻이에요. 은유적으로 말하면 자기 몸을 그냥 하나님께 굴려버리는 거예요. 이 단어가 쓰여지는 용법을 보면은요, 위에서 3m로 돌을 굴리다, 그런 뜻이에요. 무거운 짐이 있어요. 그 짐을 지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그 짐을 어떻게 한다고요? 네? 굴려버립니다. 누구에게? 하나님께 굴려버리라. 맡기다는 말이 그런 뜻이에요. 야곱이 형의 미움을 받아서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외갓집으로 도망가서 우물에 보니까 우물에 마침 라헬이 있었어요. 근데 우물이 막혀 있었습니다. 돌로. 그 돌을 굴려내잖아요. 굴려내서 라헬로 하여금 그 아버지의 양들에게 물을 먹이게 하잖아요. 자, 이때 쓰는 말이 맡기다는 단어예요. 돌을 굴려버려라. 그런 뜻이에요. 염려를 어떻게 해요? 굴려버려라. 누구에게? 하나님께 굴려버려라. 맡기다고 하는 말은요, 성경에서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말할 때 쓰이는 중요한 단어 가운데 하나입니다. 3대 단어에는 들어가지는 못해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단어는 안다 하는 단어입니다. 야다라는 동사인데 안다, 여호와를 알라 하고 말할 때 쓰는 단어예요. 압도적으로 많아요. 944번이다 이렇게 나올 정도로 엄청나게 많죠. 두 번째는 의뢰하다. 맡기다는 단어와 비슷하죠. 의뢰하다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신뢰하다 그런 뜻도 있어요. 두 번째로 많이 써요. 세 번째는 의지한다, 기댄다 하는 단어입니다. 히브리어에는 믿는다는 단어가 없어요. 그냥 이런 단어를 가지고 믿는다는 단어로 뜻으로 씁니다. 이 세 단어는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 가장 많이 쓰는 단어거든요. 이 세 단어가 함께 나온 성경 구절이 있어요. 3장 잠언이에요. 3장 5절 한번 펴보십시오. 잠언 3장 5절과 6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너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6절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여기에서 보면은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이 말이 번역이 이렇게 되는데 히브리 말에서는 안다 그 단어를 씁니다. 야다 동사를 써요. 제일 많이 쓰는 거예요. 5절에서 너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이것은 신뢰하고 그 말이거든요. 두 번째로 많이 쓰는 단어예요, 이게. 그 다음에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네 똑똑한 거 믿고 살지 마라 이러잖아요. 이 의지하다는 말이 기대고 산다. 자기가 자기한테 기대고 사는 것이죠. 그런 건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처럼 이 세 단어와 함께 맡기다는 단어, 이 단어는 다른 단어인데 이 단어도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는 뜻으로 쓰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3등 안에는 못 들어가지만 그래도 이 단어도 하나님을 믿으라 하는 단어로 쓰는 단어예요. 맡기는 것은 믿음이에요. 염려거리를 하나님께 굴러드릴 수 있는 것도 믿음입니다. 근심거리를 하나님께 굴러드리는 것은 믿음이에요. 그렇게 함으로 우리는 염려하지 않고 살 수 있는 거예요. 여전히 염려거리가 있지만 염려하지 않고 사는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생각도 해야 됩니다. 계획도 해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하기로 결정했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살아야 돼요. 그리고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일을 이루어 주실지 안 이루어 주실지 몰라요. 근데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께 굴러드려야 돼요. 그렇게 함으로 우리는 염려하지 않으면서 우리의 삶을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맡기면 얼마나 좋습니까? 저는 사우나를 안 다닌 지가 뭐 수십 년 됐습니다. 근데 어려서 목욕탕 가면은 꼭 목욕탕에 써져 있는 문구가 있어요. 어느 목욕탕이나 주인에게 맡기지 않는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기억나시죠? 예, 주인에게 맡기지 않는 물건은 목욕탕 주인도 책임 안 져줘요.
맡길 줄 아는 것이 믿음이거든요. 하나님께 맡길 줄 아는 것, 굴러드리는 것, 믿음이거든요. 그렇게 함으로는 우리는 염려하지 않으면서 평화를 누리며 살 수 있는 거예요. 기도하고 염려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맡기는 것이 아니죠. 그것은 믿음도 아니에요. 결정했으면 기도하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면서 굴러드려야 돼요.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실지 안 이루실지 우리는 몰라요. 이루시든지 안 이루시든지 그 주권은 누구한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께는 그런 권한이 있어요. 그러므로 어떻게 하기로 결정을 했으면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굴러드려야 돼요. 그 일이 이루어졌을 때는 어떻게 생각하자고요? 하나님 은혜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자고요. 하나님 은혜였다. 우리 행사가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일이 참 많습니다. 우리는 그만큼 염려할 일이 많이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뜻대로 이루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하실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시든지 안 이루시든지 하실 거예요. 그러기에 하나님께 맡길 때는요, 그 결과도 수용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뜻대로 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셨습니까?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시고 기도하실 때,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우리 기도 생활에 이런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누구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로. 다 같이 해보실까요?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이런 자세가 무엇입니까? 받아들일 줄 아는 것이지. 내 원대로 해주지 않는다고 해도, 그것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도 받아들이는 자세지. 받아들일 줄 아는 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입니다. 그게 믿음이라는 사실을 수없이 강조하는 성경이 있어요. 어느 성경입니까? 전도서지요.
전도서 전체의 첫 번째 메시지가 그겁니다. 인생 그래 허무하다. 그렇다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고 살아라. 삶을 거부하지 말고, 네 삶을 저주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거부하지 말고, 인생이 다 그런 거다. 받아들이고 살아라. 이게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에요. 사업과 취업을 위해서 기도하고 진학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기도한 대로 되지 않으면 실망들을 합니다. 그래서 기도가 약해지고 믿음이 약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도가 약해지고 믿음이 약해진다는 것은 기도에 대한 오해가 많은 것이죠. 믿음에 대한 오해가 있었던 것이죠. 기도와 믿음을 자기 소원 성취하는 방편 정도로 생각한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뜻을 구하는 방편으로 삼은 것이죠. 우리가 기도한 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기도한 대로 100이면 100, 그런 일은 없습니다. 절대로 없어요. 우리는 그만큼 하나님 마음에 꼭 맞게, 하나님 뜻에 꼭 맞게 구하지를 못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기도예요. 믿음이에요. 그러므로 기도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한다고 해도 그것을 받아들여야 되죠. 그게 기도니까. 그게 믿음이니까. 그래도 그런 경우는 웬만큼 잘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체념도 하고. 우리가 잘 못 받아들이는 것 중에 하나가 죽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죽음은 현실이고 아픔이 너무 크거든요. 두렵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죽음을 거스르겠습니까? 그렇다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죽음을 받아들이지 않겠어요? 불신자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왜? 천국이란 소망이 없는데, 영생의 소망이 없는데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 참 힘들지요.
한국교회가 죽음을 잘 못 받아들이는 것은 교회가 잘못 가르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미국의 그리스도인에 비하면 우리는 죽음을 너무 안 받아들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돌아가시는데도 잘 못 받아들여요. 평생 예수 믿었다고 하는데도 천국 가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안 가려고 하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다면 조금 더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에게 생명이 있고 우리에게 영생이 있는 것이 있다 안다면 받아들여야 돼요. 아픔도 없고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하나님의 영원한 품에서, 하나님 품에서 영생을 누릴 것을 소망해야 되죠. 그렇게 받아들이고 사는 것이 믿음이죠. 힘듭니다. 힘들지만 받아들이는 것이죠. 우리는 살면서 두렵고 걱정스러운 일을 많이 만나고 삽니다. 그런 일이 생겼을 때 왜 걱정이 안 되겠습니까? 왜 염려가 안 되겠습니까? 그러나 자기 마음이 걱정하도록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그건 정말 조심해야 돼요. 염려를 유난히 잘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자기한테는 그런 습관이 염려를 잘하는 마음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자기가 염려하고 살도록 자기 자신을 내버려두면 안 돼요. 우리 주님께서도 산상보훈을 가르치시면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염려한다고 길에 한 자나 더 할 수 있겠느냐? 라고 하셨어요. 쓸모가 없다는 것이죠. 염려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말입니다. 염려는 영혼을 젖먹습니다. 영혼을 젖먹어요. 염려는 믿음을 깎아먹습니다. 믿음을 깎아먹어요. 염려는 인생을 갉아먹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염려가 자꾸 생긴다고 해도 자꾸 염려를 하도록 내버려두면 안 돼요. 반대로 가야 됩니다. 반대로. 그게 무엇입니까? 육신을 쫓아 살지 아니하고 성령을 쫓아 사는 것이죠. 육신의 생각은 사망입니다. 죽음이에요. 성령의 생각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이에요. 생명.
걱정거리가 많은 우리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계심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염려거리 하나님께 굴러들이시고 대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기쁘게 살기를 바랍니다. 이루어야 될 일이라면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세요. 그러므로 우리의 행사를 이루실 하나님 뜻에 맡기고 살아야 됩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하루의 삶을 잘 살아내고 날마다 그렇게 살다 보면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신 하나님이 아름답게 하신 것도 보는 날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일을 보게 하실 날이 있어요. 그것도 우리에게 주신 소망이지. 하나님도 소망이지. 2022년을 출발하면서 우리가 이 소망을 품고 우리의 삶을 잘 살아내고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하실 때 그날에 크게 기뻐하고 위로가 넘치는, 은혜가 넘치는 2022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